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기아 최초의 픽업트럭 타스만이 빠르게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약 두 달 전에 타스만의 티저가 최초로 공개되었죠. 그리고 이번 달 중순에는 One More Round 시리즈의 티저를 추가로 공개했는데요. 삼십 초짜리 티저의 제목은 The Kia Tasman 알앤디 Film Teaser라는 이름으로 R은 연구를 나타내는 리서치, 그리고 D는 Development의 약자죠. 한마디로 기아가 왜 이 시점에 픽업트럭을 세상에 출시하게 되는지 이례적으로 개발 과정을 포함해서 조금씩 보여주고 있습니다.
Over eighteen thousand rounds of tests.
특히 만 팔천 번 이상의 테스트라는 카피 문구를 통해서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And more to come. One more round.
그리고 이번 달에 두 번째 필름이 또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제목은 The Kia Tasman Off-Roading Test입니다. 만 팔천 번 이상의 테스트가 포함되었다는 카피 문구를 함께 사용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제법 긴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기아는 내구성 테스트를 위해서 미국, 스웨덴, 호주, 중동 등의 다양한 지역에서 이미 사 년 이상 테스트를 완료했다고 하고요. 영상 속의 타스만은 오프로드를 질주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해가 질 무렵인 것 같아요. 헤드램프가 작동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헤드램프 내부는 이번에 처음 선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겼군요. 큰 머리가 등장합니다. 강렬한 느낌이죠. 기아 요원이 등장해서 뭔가 체크하는 모습입니다. 주변은 거친 오프로드 지형을 볼 수 있네요. 캘리포니아 알라바마는 해발 고도가 천백삼십육 미터에 비교적 작은 마을이죠. 첫 지상고를 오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경사도가 무려 삼십 도입니다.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이 정도야 쉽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오프로드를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삼십 도만 해도 와 정말 무서울 정도인데요. 이 정도는 문제가 없다는 것이겠죠. 엄청난 오프로드 전용 바퀴를 볼 수 있고요. 한쪽 바퀴가 들리는 상황에서 디퍼런셜이 작동되면서 픽업 트럭에서는 이 정도는 뭐 당연하게 빠져나올 수 있죠. 위에서 보니 넓은 적재함이 보이고요. 픽업 트럭의 가장 큰 매력은 다른 차량은 감히 시도하기 힘든 거친 오프로드 지형을 마음껏 질주하는 질주 본능이 되겠죠. 무슨 영화 속에 나오는 차량처럼 웅장함까지 느껴집니다. One More Round 다음 편 티저를 예고하는 것이겠죠. 자, 그럼 실제 차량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해외 채널인 Car Expert에서 기아 타스만의 예상도를 공개했습니다. 해외 매체의 예상도를 알려드리는 경우가 많지 않았는데요. 이번에 알려드리게 된 이유는 특별한데요. 지금까지 공개된 어떤 예상도보다 이건 그냥 뭐 실사에 가깝네요. 특히 타스만의 실제 차량은 이렇게 생겼을 것 같습니다. 예상도로 보기에 이건 그냥 실제 타스만처럼 보이죠. 기아의 공식 티저를 통해서 본 모습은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위장막 커버가 제거되었고요. 위장막 테이프로만 가려져 있다 보니 대부분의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호주 매체가 공개한 예상도를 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지금까지 확인되지 않았던 디자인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했던 디자인은 보닛이 닫히는 이 부분의 디자인이었습니다. 이런 디자인은 오래된 군용 트럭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으로 다른 픽업에서는 보기 힘든 디자인 요소이죠. 마치 커다란 조개 껍질이 열리고 닫히는 것 같은 디자인 때문에 군용 트럭 같은 독특한 이미지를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잘 보시면 이쪽 부분에 parting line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돌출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은 사실 흔치 않죠. 제네시스 지브이칠십 같은 차량에서 볼 수 있는 디자인 요소인데요. 지브이칠십은 다른 차량과 보닛 디자인이 이렇게 다릅니다. 시승기로 이 디자인이 독특하다고 알려드렸는데요. 이 디자인을 기아 타스만에서도 볼 수 있네요. 커다란 포크레인과 같은 중장비가 정교하게 열리고 닫히는 것 같은 디자인을 볼 수 있겠네요. 전면부에서 가장 큰 디자인 영역을 차지하는 그릴은 어떤 모습일까요? 와, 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그릴은 강렬하면서 대단한 느낌입니다. 다섯 개의 수직 슬롯은 지프의 세븐 슬롯이 떠오르지만 다섯 개이기 때문에 좀 듬성듬성하게 보일 수 있죠. 그래서 두꺼운 사이즈의 슬롯과 함께 슬롯 위쪽을 보면 사수뿔이 펼쳐지는 것 같은 Y자 형상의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네요. 일반적인 그릴의 색상은 밝은 실버톤이죠. 타스만은 매트한 블랙 색상으로 공개된 차량을 보면 안쪽에 블랙 색상이 보이죠. 이걸 놓치지 않고 예상도에 반영했는데 블랙 색상의 그릴은 동급 픽업트럭 중에서도 가장 강렬해 보이는 인상을 자아내네요. 그래서인지 거친 오프로드를 정말 잘 달리겠구나 이런 생각이 떠오를 정도로 타스만의 성격을 잘 보여주는 디자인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헤드램프를 감싸는 디알엘은 네모네모난 각진 형태의 디자인으로 타스만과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조금 멀리서 보면 헤드램프도 네모, 하단 그릴도 네모, 가장 큰 면적을 가진 상단 그릴도 네모난 디자인이네요. 그리고 기아의 로고도 처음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누구나 예상할 수 있는 위치라고 할 수 있지만 실제 예상도에서 보니 정말 잘 어울리죠. 범퍼 하단에는 커다란 skid plate를 볼 수 있는데 Car Expert 디자이너의 상상력이 더해졌는데요. Skid plate 중간을 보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마치 디지털 타이거 페이스를 보는 것 같은 디자인이 숨겨져 있죠. 진짜 이렇게 양산화되어도 좋을 것 같네요. 전면부 디자인은 거의 이 정도라면 완벽에 가까운 예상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만 헤드램프 쪽 디자인은 현재까지는 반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기아가 공개한 차량을 보면 원형 광원이 아닌 세로 형태의 두 개의 광원으로 출시가 예상되죠. 또한 네모난 형태의 디알엘은 실제 차량에서는 네모가 아닐 것 같고요. 기역자 디자인으로 출시가 예상됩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죠. 기아가 디알엘을 디자인할 때 마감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는데요.
소렌토 차량도 디알엘 아래쪽을 보면 두껍게 디자인을 마감 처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카니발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죠. 따라서 이번에 공개된 전면부 예상도에서 헤드램프 쪽 디자인은 실제 차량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 부분은 실제 양산 차량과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재미있는 디자인이 있는데 휠 하우스 상단을 감싸는 아머와 같은 디자인은 거친 오프로드 환경에서 차량을 잘 보호해 줄 것 같은 든든한 디자인이면서 실용적인 관점에서도 좋은 방법이죠. 실제 차량에서는 매끈한 마감 소재를 볼 수 있었는데 좋은 거친 마감 소재도 괜찮아 보이네요. 이 부분은 커스텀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애프터마켓 사장님들은 이미 눈이 번쩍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다양한 소재와 패턴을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태극기 같은 패턴이 있다면 탈 때마다 애국심을 자아내기에 충분하겠죠. 보닛 위쪽에는 실제 차량에 없는 공기 흡입구 디자인 요소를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추후에 강력한 지티와 같은 라인업으로 출시가 된다면 이런 디자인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출시 일정도 함께 보시죠. 먼저 공개 관련 일정은 칠월에 두 번 공개가 되었죠. 그리고 팔월에는 무려 네 번의 추가 영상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구월 달에는 견인력 시험 영상이 공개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많은 영상을 통해서 타스만을 미리 보여줄 것 같고요. 시월 초에는 개발연구원의 영상이 공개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마지막 남은 것은 출시 일정일 것 같은데요. 기존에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출시가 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시월 이전에 이미 많은 영상들이 공개되고 있기 때문에 채널 예상에는 시월 말부터 십일월에는 출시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유가 있는데 십이월에는 신차를 출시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올해 출시 및 공개를 한다면 십일월이 데드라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타스만의 소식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알고 싶다면 채널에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정확한 신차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